네, Frontend Flutter 활용 웹, 웹 앱 개발 양성 과정입니다. 오늘 삼 주차가 됐죠? 네, 삼 주차. 삼 주차 또 퍼펙트 주입니다. 오 일 동안 주 오 일 근무를 충실하게 이번 주도 가면 되겠습니다. 네, 시간은 그냥 가는데 그 가운데 우리가 얼마만큼 필 받고 갈 것이냐, 그게 항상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내가 느낌 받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조금이라도 느낌이 왔다 그러면 이제 그쪽으로 조금 더 접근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네, 뭐 제가 백 가지 얘기했다고 해서 백 가지가 다 접수가 된다, 뭐 그거는 인공지능, 인공지능인가? 네, 그것도 프로그래밍이 된 거지. <laughs> 인간과 같은 인공, 인공지능은 못, 못 만든다고 그러죠. 네, 만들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 팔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이번 주에 가는데, 이번 주는 웹 퍼블리싱 기초, 뭐 기초, 생기초가 이제 끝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협업 버전 관리가 살짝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가 첫 발을 찍게 되어 있습니다. 팔월 팔일, 팔월 구일. 요게 이제 끝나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팔월 팔일 날 뭐 과목 교체가 되는 날짜가 되는 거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뭐 하나의 그 뭐지? 뭐 기준? 뭐 조금 이렇게 뭐가 바뀌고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check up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 주 이제 쉐도잉 프로젝트는 저희가 도깨비부터 해서 뭐 씨지브이, 피제이, 보그 피제이 이런 것들이 쭉 이어지게 돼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난주에 이제 설계도를 조금 손을 댔는데 오늘 또 설계도면 그리면서 이번 주에 레이아웃 코딩, 상세 코딩 들어가 볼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일 차 주제 선정 하고 계신데요. 주제 선정은 수요일까지 어, 못 보내주신 분들은 다 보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주제 선정 되신 분은 wireframing을 그려서 설계도면을 뭐 일 차본이죠. 뭐 완벽하게 만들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뭐 구성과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보면 뭐 이렇게 조각도 깎다가 말면 그걸 토르소라 그러잖아요. 네, 토르소 같이 만들어 놨어도 괜찮아요. 네, 그래서 그걸 이제 나중에 우리가 뭐 코딩 후에 나중에 설계도를 다시 수정하는 경우도 현업에서도 굉장히 많은, 많은 일이기 때문에, 네, 뭐 설계도를 그리고 뭐 일, 이, 삼, 사로 항상 순서대로 해야 된다. 강박증에 걸릴 필요가 없습니다. 네. 저희는 그 강박증으로 코딩을 하시면요, 에, 코딩 오래 못합니다. <laughs> 코딩 자체가 워낙 정확도를 요구하는 직업이잖아요, 이 직업 자체가. 근데 우리는 내가 정확성을 기하려고 해서 기해지는 것이냐, 했을 때는 결과가 나와야 되니까 정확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코드가 안 맞아. 그래서 버그가 있어. 그럼 안 돌아갈 거 아니에요. 버그 고, 고칠 때까지 버그가, 버그를 고칠 때까지 제대로 안 나오겠죠? 근데 그러니까 정확도는 정, 점차 가면 갈수록 서서히 올라가요, 그냥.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이제 너무 그, 그 신경을 막 이런 것까지 다 정확히 해야 되나 이렇게 너무 강박적으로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뭐 그거는 갖춰지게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예, 좀, 어, 플레이가 되게, 두뇌 플레이가 좀 재미나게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다음에 이번 주에는 기술훈련 일정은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씨에스에스 쓰리 계속 기본 응용 가고요. 자바스크립트 기본편도 첫 발을 디뎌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어지는 겁니다. 계속. 네, 이렇게 이어져서 가고요. 자, 그래서 구체적인 상세 일정 볼까요? 네, 상세 일정. 네, 저희가 지금 이제 회사로 치면은 월요 회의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회의실에 다 모여가지고 눈도 잘 안 떠지는데 강제로 눈을 뜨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반쯤은 멍, 멍 때리고 있는 거죠. 불, 불 보고 멍 때리면 불멍이고요. 팀장 보고 멍 때리면 팀멍인가요? 뭐라고 그래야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쳐다보고 있는데 멍 때리고 있다 갑자기 질문을 합니다. 팀장이. 어, 저기 뭐 김 과장, 뭐 박대리, 이거 이거 일정 어쩌고 저쩌고 처리, 어, 처리 잘 되겠는가? 네, 그거는 어쩌고 저쩌고 해서 처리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딱 얘기하는 거지. 군인처럼 얘기하고 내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모르겠고 <laughs> 네, 그런 거죠. 네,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월요일을 맞춰보는데 저희도 이제 지금 일정을 아, 맞춰보고 있습니다. 자, 삼 주차. 벌써 삼 주차라니. 네, 일단 시작을 하면은 막 가는 거예요, 시간. 네. 어쨌든 우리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을 쭉 해왔는데, 에, 이번 주에는 쉐도잉 프로젝트 도깨비 피제이를 웹사이트 화면 구성하기, 메인 페이지 레이아웃, 메인 영역 상세 코딩을 해보는데 레이아웃을 잡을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레이아웃 잡는 원칙 이런 것들을 말씀드릴 겁니다. 네, 그리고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기초 및 응용편에서는요, 저희가 지금 포지션 적용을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포지션 적용 및 애니메이션을 로봇 피제이에서 저희가 표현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드라마 피제이는 테이블 태그 연습에 저희가 이제 풀 패키지 테이블을 좀 여기다 넣어 볼 거고요. 그래서 transform 피제이에서는 씨에스에스 transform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nav 피제이, 내비게이션 유형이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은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밖으로 꺼내지 않는 뭐 케이스가 많이 있지만 그래도 내비게이션을 꺼내놨을 때의 유형들을 좀 여러분들하고 어, 알아보도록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기초 및 응용. 그리고 씨에스에스는 블록, 가로 크기, 세로 크기, inline float 이런 내용들 이제 지난주에 언급이 됐던 내용들인데 이번 주에 계속 소화를 하고요. 오늘 중요한 거는 포지션입니다. 사 번 포지션. 네. 그리고 transition, transform, 글자 단위, 요 중요한 얘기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편까지 이번 주에 소화해 볼까 하는 내용들이고요. 그리고 GitHub, 이번 주 이제 금요일에 GitHub를 한번 탁 집어넣도록 시간이 돼 있는데 그 시간에 어 저희가 이제 GitHub를 시작을 해서 이제 소스 형상 관리라는 건 이제 자기 소스가 유지될 수 있게 그리고 소실되지 않도록 버전 관리까지 해주고 있는데, 버전 관리법, 뭐 예를 들어서 다시 되돌린다든가 뭐 버전을 어 좀 전에 만든 거를 없애, 뭐 버전을 무시하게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revert 뭐 이런 개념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하고 버전 관리법을 좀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협업을 보통 이제 회사 가면 하는데 우리는 협업을 하진 않을 건데 협업 구성원 셋업을 좀 해보고 어, 저랑 여러분하고 협업 구성을 해놔야지 이제 여러분들이 일 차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다가 제가 리뷰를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어, 어머개님, 어머개님 가나다라 마바사 이렇게 돌아가면서 리뷰를 제가 쭉 봐드릴 때 제가 소스를 땡겼다가 푸시했다가 pull push pull push를 하거든요. 그럼 이제 협업이 있는 사람들끼리 그게 돼요. pull push가. 그래서 여러분하고 저하고 이렇게 예, 협업 관계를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 셋업에 대한 얘기니까요. 뭐 그리고 이제 쓰면서, 그리고 회사 가서 만약에 협업 구조로 여러분들이 계속 GitHub를 활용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어, 사용법에 대한 거는 올라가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 여러분들이 GitHub로 형상관리, 소스 형상관리라는 게 뭔지, 그리고 이걸 쓰면은 뭐가 편리한지만 느끼면서 실제로 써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네, 여기 이제 GitHub 얘기가 이번 주에 그렇게 한번 check up을 할 거고요. 넘버링을 안 올려놨네. JavaScript intro 금요일 날 합니다. 인트로입니다. 인트로. 자, 자스가 무엇인가? 왜 필요한가? 네, 그리고 레이아웃 유형별 연습 스텝 원에 float 사용하는 레이아웃을 먼저 사용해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고편으로 스텝 투는 flex 사용하고요. 스텝 쓰리는 grid를 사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레이아웃 개념과 클래스 생성, 유동적인 변화에 대응하는 레이아웃, 이런 것들을 같이 한번 예, 알아보도록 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아카이브 사이트 구성을 자기 거를 좀 해보자고 말씀드렸어요. 칠 번이네. 이건 그거고요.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사이트 선정. 네, 분석, 설계.
요거는 이제 사이트 선정은 수요일까지, 사이트 선정 기한은 수요일까지 좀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개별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자기 일정이 조금씩 다를 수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은 저랑 개별적으로 이렇게 소화하시면 돼요. 서로 커뮤니케이션만 잘 하시면 됩니다. 예, 우리는 아이씨티, 직업이 아이씨티죠, 우리가. 예, 우리 분야가. 그래서 인포메이션 커뮤니케이션, 네, 테크놀로지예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건 물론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게 하는, 정보를 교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인간 자체가, 개발자라는 인간 자체가 커뮤니케이션이 잘 돼야 돼요. 항상 miscommunication 때문에 문제가 많이 생겨요. 왜냐하면 그 비용이 많이 소모가 됩니다. 잘못 개발해서 일주일인데 일주일을 날렸어. 다시 개발해야 돼. 이런 게 다 비용이거든요. 네, 그래서 비용 소모는 어, 수시로 커뮤니케이션에 의해서 자꾸 그 뭐지? 요구사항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져야 돼요. 네, 우리가 잘못 이해할 수 있거든요. 그냥 어 그거 하고 대충 만들었는데 아니었어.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그런 거를 이제 잘 예, 확인해 나가는 훈련을 여기서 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분석 설계 작성 기한은 다, 다 다음, 어, 요번 주 말고 다음 주가 십육 일이 수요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광복절날 만세하면서 쉬신 다음에 그 다음 날 분석 설계를 <laughs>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어요. 네. 어쨌든 요것도 이제 일정은 제가 요렇게 기준을 정해놨지만 조금 여러분들이 플러스 마이너스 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이 개별적으로 저랑 맞춰보시면 됩니다. 자, 일별 일정. 그래서 오늘은 뭐 한다고? 오늘 월요일. 도깨비 메인 설계도를 좀 마무리 조금 건드려서 해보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 풀 패키지 드라마 피제이 들어가서 풀 패키지란 무엇인가? 테이블 설계를 하면서 씨에스에스 우리가 에, 뭐 가상 클래스 뭐 이런 넣었던 거, 가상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해 보면서 연습을 좀 몸 좀 풀어보고요. 이거 몸 푸는 거예요, 이거는. 그 다음에 풀 패키지도 좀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에스에스 어, 가로, 세로, inline float에 대한 얘기와 이제 포지션 얘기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포지션 연습은 로봇 피제이 일 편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네, 월요일 날 아주 다채롭게 하겠네요. 기대가 돼. 아, 그리고 여러분, 저기, 우리, 그, 벤치마킹을 여러분들이 많이 해보셔야 되는데, 그 제가 지금은 초반에는 벤치마킹을 같이 이렇게 쭉 해보는 걸 처음에는 안 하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지나시면은 벤치마킹도 이제 쭉 이 차 포트폴리오도 있고 그러니까 일 차뿐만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렇게 분석 내용들을 조금 이렇게 뭐, 뭐지? archiving 좀 모아놓으시는 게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필기 모음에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필기, 벤치마킹.
푸시 한번 하고요. 푸시했어. 네, 필기모음 삼 번의 벤치마킹이 네, 요거고요. 이거야, 이거. 필기모음 벤치마킹 공공삼 일 공공일 다시 삼 공, 내가 공공일로 한 게 맞나? 음. 네, 공공일 다시 삼 벤치마킹이라고 있는데 그냥 한번 보면요. 제가 이제 그 이 사이트, 특히 이거는 어워즈 사이트에서 벤치마킹한 거예요. 대상이 소스 대상, 소스 대상이 어워즈 닷컴. 엔터 한번 쳐야 되겠다. 에이치티티피, 에이치티티피 바로 열리지? 바로 열려. 열려! 네. 여기가 그 소스 대상이 벤치마킹 했던 소스 대상이 여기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올라왔던 사이트들을 보시면 여기 뭐 패션쇼 기획회사 포트폴리오 사이트 웹컨대 첫 번째 거 한번 눌러보면요. 네, 요 사이트, 요런 사이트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딱 봤을 때, 아, 이 사이트 괜찮은데? 여기서 좀 볼만한 내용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로 벤치마킹을 쭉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이트를 보면은 이렇게 스크롤 스크롤 내려가면서 액션이 쭉 들어가 있어요. 되게 버벅거리네, 오늘 아침에. 로딩을 좀 오래 봤는데, 네, 이렇게. 엄청 버벅거리네. 네. 네, 버벅거려서 보기가 싫어지는데요. <laughs> 네, 그래서 이, 뭐 이런 특징들을 내가 찝어서 놓는다는 거지. 아, 스크롤로 가로 방향 진행이 눈에 띄네. 가로 방향 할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 또는 좀 눈에 띄는 거, 아, 이런 기술을 한번 해볼 수 있을까? 그리고 요즘 그런 사이트가 많네. 이제 사이트 벤치마킹 하다 보면은 한 열 개, 스무 개 보다 보면, 어? 한 삼십 퍼센트는 이런 내용이 꼭 나오네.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사용성 점수가, 이거는 이제 점수대를 봤을 때 사용성 점수가 낮아요. 이게 낮은 사용성 점수가 안 좋은 거예요.
이, 이 포트폴리오 사이트를 보시면. 그리고 포트폴리오 내용이 사진과 설명으로 볼거리가 많다. 뭐 이런 거 장점인 것 같고, 사진이 위치 이동하여 화면 중간쯤 열리는 기능이 마음에 든다. 뭐 이런 거. 네. 이게 여기 이렇게 내려가면 화면 중간쯤 오면은 탁 열리거든요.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스크롤 하면서 계속 액션이 되면서 당겨지잖아요. 네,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스크롤 액션 같은 것들이 쭉, 스크롤은 계속 내려가는데 액션이 있죠. 네. 뭐 요, 요런 보면서, 그리고 전체 메뉴가 등장 시 메뉴가 순서대로 올라온다. 요런 것들도 되게 많이 하는 거예요. 옆에 메뉴 보시면 전체 메뉴가 뚜루룩 닫고 왼쪽 위에 메뉴가 있는데 뚜루룩 뚜루룩, 네, 이렇게. 근데 이렇게 등장 액션을 보통 두는 것은 일반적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요즘은 그냥 만들지 않고 그냥 처음부터 나와 있거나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뭔가 다 살아있는 느낌을 주려고 하는 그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전체 메뉴가 등장해서 이 기능은 내가 꼭 해볼 것입니다. 내가 쓴 건데 이거 해봐요. 제가 일번. 네. <laughs> 해보려고 해서 써놓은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그 벤치마킹해서 이렇게 막 쭉쭉쭉쭉쭉 추가해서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이런 식으로 벤치마킹을 하는데, 그 사용성, 컨텐츠, 디자인, 창의성 이런 것들이 이제 기준이라고 그랬죠. 그 day, Site of the Day, 오늘의 사이트에 보면 항상 요걸 가지고 판단 기준을 해요. 여기 내가 밑에도 막 잔뜩 열한 개 또 추가해 놨는데, 여기 Site of the Day 한번 보면요. 오늘의 사이트 여기 어워즈에 딱 보면 처음에 보면 오늘 선정된 사이트가 항상 올라와 있거든요. 네, 그러면 요거 Explorer 에스오티디가 오늘의 사이트, Site of the Day. 그럼 얘네들이 여기 점수가 나와 있는 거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어요. 제가. 로딩 시간이 좀 걸리는데, 네, 밑에 내려가면 여기 보면은 이제 스코어라고 하는 걸 바로 눌러서 볼 수도 있어요. 밑에 보면 얘네가 이 사이트가 또 이게 바뀐 지가 일 년이 채 안 됐을까? 이렇게 안 생겼었어요. 상단에 메뉴 다 있고 그냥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요즘은 모바일 스타일로 많이 바뀌고 그리고 심플 모드로 많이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눌러도 스코어로 가죠. 네. 그래서 요런, 요런 기준에 따라서 본다 이거죠. 네, 디자인 점수 십 점 만점에 어, 얼마, 뭐 이렇게 칠 점 오 점, usability. 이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근데 얘네들은 디자인 점수를 퍼센티지로 봤을 땐 제일 많이 보, 보는 걸로 돼 있어요. 근데 저는 디자인보다는 usability. 근데 usability하고 디자인이 또 상호작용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칠 점 일팔 점, 십 점 만점. 칠 점 일팔 점이 괜찮은 점수.
칠 점 팔사, 어, 높네요. 네. Creativity, 이게 창의성이 되게 높으네요. Content. 요거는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건 usability. 일, 일 위, 일 번. 이 번은 볼만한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content를 좀 높게 봐요. 그리고 창의성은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디자인이 있어요. 디자인 점수, 그 다음에 제일 나중에 보는 게 저는 creativity. 그러니까 제가 보는 기준은 조금 달라요. 얘네들 보는 거. 그래서 여기 이제 평가한 거, 그리고 Dev Awards 해가지고 이거 개발자들 눈으로 보는 것들은 조금 더 다릅니다. 기-, 여기 기준도 조금 다르게 돼 있고요. 뭐 검색, 최적화, semantic 태그를 썼냐? 그러면 에스이오, Search Engine Optimization을 에스이오라고 하거든요. Search Engine Optimization을 했느냐? 뭐 이런 거, 애니메이션 트랜지션. 우리가 요번 주에 나갈 게 애니메이션 트랜지션이에요. 그런 점수도 주고 있어요. 요즘은 요런 거를 적절히 잘 써야 되거든요. 네, accessibility, 여러 가지 이제 다른 기준들을 쭉 보고 있습니다. 네, 뭐 요런 것들로 여러분들이 벤치마킹을 하실 때 에, 여러분들이 뭐 여-, 얘네들이 보는 기준이 이렇지만 이제 여러분들도 자기가 보는 기준에서 어, 이 사이트는 뭐 느낌상 어떻다 이런 얘기를 쓰셔도 돼요. 네. 자, 그리고 기능이 어떻다 이런 얘기를 꼭꼭 집어 넣어가지고 어, 괜찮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나중에 그거를 잘 보면서 이런 동작 디자인 디, 어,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탐색을 좀 해나가야 되겠죠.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벤치마킹 제가 예시로 드린 것처럼 벤치마킹을 쭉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그냥 뭐 거대한 형식을 요하지 않는다. 이렇게 딱 사이트 하나 체크해 놓으시고 거기에 대한 내용을 쭉 기술을 몇 가지를 쭉 하시면 돼요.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벤치마킹 내용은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일정 체크 삼 주차 일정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일단 하시면서 오늘 월요일 일정을 띄워놓겠습니다. 월요일. 그리고 마지막 시간은 여러분들 그 이제 그 포트폴리오 즉 프로젝트가 개인 프로젝트가 시작된 거나 다름없죠. 네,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자료 선정, 뭐 주제 선정, 그 다음에 자료 수집, 그 다음에 어, 설계, 분석 설계 이제 들어가시는 거니까 어, 마지막 시간대는 분석 설계 들어가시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나한테 주신 내용에 대한 피드백을 드리고 요번, 요번 주간은 계속 이렇게 한 시간씩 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단계가 올라가서 시간이 더 필요할 때는 제가 조금 시간을 늘려요. 그렇게 해서 그 어느 한 기간에 뭐 한꺼번에 뭐 하루 종일 프로젝트만 하고 뭐 이렇게 원래 시간표는 그렇게 잡혀 있어요. 프로젝트만 계속해 뭐 그냥 일주, 이주씩 막 그렇게 안 하고 저는 쭉 가다가 이제 그 시점에 가까워졌을 때 코딩량이 이제 많이 늘어나고 내가 리뷰를 많이 받으려야 될 시기에 이제 쭉 늘려요, 시간을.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것이 제 스타일입니다. 자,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일정, 오늘 날짜 일정을 또 띄우겠습니다.
오늘의 일정. 네, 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정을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